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팔 일 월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아홉 시 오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사소한 것도 괜찮아요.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으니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더리움, 어, 내용 먼저 살펴볼게요. 내용 보시고 차트 보겠습니다. 자, 제목 보시면 이더리움 staking 예치 출금보다 많아 총 공급량의 십오 퍼센트 넘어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이거예요. 자, 어떤 거냐 하면 지금 비콘체인에 이백삼십이만 이더리움이 예치가 됐다고 합니다. 이백이십팔만 이더리움이 출금이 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하이 업그레이드 그리고 카펠라 업그레이드, 샤펠라라고 하죠. 합쳐서 이 업그레이드 이후로 staking된 물량에 대한 unstaking이 진행이 되면서 물량 출금이 대량으로 빠져나갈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왔고, 실질적으로 엄청난 물량이 출금이 된 건 맞아요. 하지만 이 출금된 물량보다 다시 staking되는 물량들이 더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출금되는 물량보다 다시 입금되는 물량들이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 샤펠라 업그레이드, 이 unstaking에 대한 불확실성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있는 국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지금 단기적으로 뭔가 얘가 급등하고 난리치고 이럴 만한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시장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가총액이 작고 가벼운 단기 코인들, 이런 코인들이 펌핑이 나오는 alt 단기장일 뿐이지 지금 이런 메이저 코인들이 상승세를 보이는 메이저 장세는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단기 트레이딩 하면서 이 메이저 장세 기다리면서 메이저 코인들 밑에서 모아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은 단기로 수익 보고 메이저 장세 왔을 때 이 메이저 코인들 올라갈 때 올라가는 거 쫓아잡아서 물리는 게 아니라 매도하면서 수익을 또 한 번 챙겨 나오는 그런 구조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지금 단타장 먼저 수익 좀 챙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월 십팔 일 오전에 이렇게 사 번 남겨주셔서 제가 같은 날 몇 분 후에 정확하게 어떤 코인 얼마에 매수하시라고, 어디까지 보시라고, 몇 퍼센트 정도 수익을 기대하고 있다고, 얼마 정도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리면서 매수 사유까지 정확하게 다 말씀드리죠. 사월 십팔 일이면 이날이에요. 이날이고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어, 삼 일 정도 있었죠. 단타 스윙으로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일 차 기준선 정확하게 이백팔십 원까지 말씀드렸고, 여기 돌파 나오면 이 차 기준선 구간인 사백 원까지 상단 열린다라고 정확하게 정확하게 여기에 어, 말씀 다 드려놨고, 그냥 말씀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수 체결되면 매도가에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자, 그러면 최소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 최소 금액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 이 정도 수익 다 챙겨 가셨겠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 추천을 드리고 여러분들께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이 부분만 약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에 지금 방어력이 상당해요. 지금 하단에 대한 지지력 테스트, 이 구간을 굉장히 잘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 staking에 대한 불확실성도 어느 정도 해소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는데 바닥이 잡혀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얘는 이 박스권, 박스권 내에서 우리가 변동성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가 현재 박스권 하단이 되겠고 여기가 박스권 상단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육만 원 정도 여기까지 upside 열어놓고 박스권 상단 돌파 나오면 뭐예요? 가격의 레벨업이다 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박스권 트레이딩 하면서 상단 구간 돌파 완착한지 보고, 이전에도 보세요. 저항으로 작용했다가 돌파 완착하지 못하고 밀리는 모습 보였는데 돌파 후 완착하는 모습 보이면 어땠어요? 대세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기다리면서 박스권 트레이딩하고 박스권 하단에 대한 지지력 확인하면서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모아가자, 메이저 시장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안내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메이저 장세 온다고 말씀드렸어요. 오기 전에 미리부터 모아놓는 게 관건입니다. 출발하고 나서 사면 까딱 잘못하면 고점에 물릴 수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기회 줄 때 접근하자라는 거고, 이거 대응하시면서 단기 트레이딩 하면 된다. 아침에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자, 하루 평균 약 이십 퍼센트씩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트레이딩 한다고 치면 이건 얼마예요? 이십만 원, 이건 십구만 원. 용돈벌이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가끔가다 이렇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수익이 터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매일 이러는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자주 발생합니다. 그러면 플러스 알파까지 챙겨갈 수 있는데 이 플러스 알파가 엄청나게 크다라는 거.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오월 십일입니다. 오월 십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바로 씨피아이 발표에 있어요. 소비자 물가지수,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지표죠. 그렇기 때문에 일정 전후로 시장은 다시 한번 변동성을 키울 거예요. 그 변동성 이후로 시장은 다시 한번 방향을 잡는 모습이 나타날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뚜렷한 방향이 없어요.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일정 이후로 상승으로 전환을 할지 아니면은 횡보를 이어가거나 조정으로 빠질지 여기서 결정이 되고, 이 시장 방향성에 따라서 당연히 모든 코인들이 다 이 매수가, 목표가, 보유기간, 타이밍 이런 것들이 다 바뀌기 때문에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세요. 무료소통방 입장에 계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이날 이거 브리핑 다 해드리면서 시장 방향성 체크해드리고 코인들 매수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랍니다. 지금 분명한 건 시장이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